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엔브 공식 일기 키트가 와가지고 뜯어볼게요. 자, 작년 구월 데뷔도 전에 공식 가입하고 키트를 너무 늦게 팔아가지고 이 자식들 도대체 언제 오는 거야 했는데 육 개월? 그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음, 이렇게 박스에서 꺼내보면은 여기 카드가 이렇게 있는데 제 이름이랑 바코드가 있어서 일단 손으로 가려놓고 이렇게 비닐로 된 그거가 있습니다. 이렇게 카드가, 카드가 이렇게 있는데 이건 그냥 이렇게 빼려면 이렇게 빠져요. 그냥 이렇게 유광의 카드고, 어, 뒷면에는 이렇게 서명할 수 있고, 뭐 팬클럽 회원이면 증명한다, 신분증 뭐 양도할 수 없다, 재발급되지 않는다, 뭐 대충 이런 말들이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이렇게 이름이랑 카드가 이렇게 있는 하늘색 카드예요. 그리고 아웃박스는 여기로 이쪽으로 이렇게 여는데 뭐 한번 볼까요? 일단 텀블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븐 로고가 좀 아주 귀엽게 엔브 로고가 있고, 어, 근데 그렇게 뭔가 내구도가 좋아 보이진 않아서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포카죠. 포카 먼저 한번 뜯어볼까요? 케이, 여기 있구나. 케이타, 박한빈, 이정현, 유승호. 어, 이거 아주 복숭아 잘 나왔다. <gasps> 어, 윤서 이 옷 너무 좋아요. 제가 진짜 윤서의 이 민트색 니트, 아니 뭐지? 나시? 이 옷 진짜 좋아하는데. 그리고 문정, 지우도 귀엽게 잘 나왔고, 케이타, 어, 이것도 귀엽다. 어, 한빈이 웃는 거 너무 잘 나왔고, 음, 정현이도 아주 밖에서 찍고, 어, 이거 너무 귀엽다. <gasps> 이거 진짜 귀여워요. 어, 어떡해, 너무 귀여운데? 어, 진짜 이거 들고 다녀야겠다. 그리고 윤서, 윤서도 잘 나오고, 문정, 지후 이렇게 포카가 들어있고, 보면은 이거는 스티커겠죠? 근데 굳이 <laughs> 안 쓸 것 같아. 이거 노트북이랑 붙이라고 준 거겠지만 안 쓸 것 같아. 안 뜯을래요. 그리고 이거는 증사 넣는 키링 같은 거겠지? 엔브 이렇게 있고 여기다 증사를 끼우는 그거 같아. 그럼 증사도 같이 줘야 되는 거 아니? 증사는 없잖아. 포토북만 있고 증사는 없는데 뭘 끼우라는 거야? 이거 트러블 때 판 <laughs> 그걸 끼우라는 거야? 뭐야? 뭐야 이 사람들. 하여튼 그리고 포토북을 뜯어볼게요. 포토북 먼저 받은 분들이 포토북이 아주 잘 나왔다 해가지고 진짜 저는 이런 컨셉으로 이분이 활동을 한 번은 꼭 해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한 번 아니고 여러 번이면 더 좋죠. 짠, 이렇게 단체로 다시 한 파스텔 톤의 필터로 짜여져 있는, 어, 얘 지우 윙크하고 있다. 귀여워. 잘 나왔어. 한빈이도 찡긋하는 것도 귀엽고. 봅시다. 이렇게 단체 사진. 어, 이렇게 돼 있으면 <laughs> 반 접혀있잖아.
또 이 차. 이 차가 이렇게. 다 좀 더울 때 찍어서 그런지 시원시원하게. 오, 메인즈. 어, 한빈이 진짜 표정을 잘 쓰는 것 같아요. 항상 이런 앨범 사진이나 이런 거 보면은. 음, 어, 이거 맛있겠다. <laughs> 먹을 것부터 보여. 그리고 또 정연이. 오호, 이렇게 유닛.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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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청량하다. 좋다. 약간 웨이크원에 있을 때 정연이가 생각나네요. 오호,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과 함께. 승원이, 어, 너무 귀여워. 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음, 진짜 어떡해. 아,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 이 만족도가 높은데? 오, 메인즈. 오, 단체 사진. 어, 이거 진짜 앨범 이랬으면 좋겠다. 지금 너무 만족도가 너무 높아요. 어, 윤서 너무 잘 나왔다. 어, <laughs> 생각해줬어. 아, 윤서 잘 나왔어. 오, 좋은데. 봐봐. 이거, 이거 진짜 윤서가 쇄골 라인이랑 어깨, 쇄골 어깨 라인 진짜 예뻐가지고 이렇게 보이는 게 진짜 예뻐요. 어, 좋은데. 문정. 문정, 문정, 문정도, 아, 진짜 금발 문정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그냥 검은 머리 익숙해져가지고. 이렇게. 아, 지우. 고이 시절 아니야? <laughs> 근데 진짜 지우는 이때가 지금 확실히 더 큰 게 느껴진다. 진짜 애기다, 이때는. 애기야, 애기. 애기야, 완전. 엔브 팬클럽. 오, 이렇게 단체 사진. 좋다. 어, 이렇게 맞아. 날 밝을 때 찍었나봐. 이때 찍은 그 사진도 좋은데, 그 뭐지? 쇼츠? 챌린지 사진. 아, 진짜 윤서 어깨가 너무 예뻐. 윤서 진짜 민트톤 좀 잘 어울린다. 오, 진짜 쩡으로. 아, 승원이 너무 예뻐. 아, 복숭아냐. 너무 예쁘다. 오. 어, 저 이거 보고, 이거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 승원이 보고 세븐틴 예쁘다 앨범 생각났어요. 너무 잘 어울리잖아. 아, 진짜 다 이렇게 좀 밝은 게 너무 잘 어울린다. 꼭 해줬으면 좋겠다. 아, Good. 그건 도로로 색깔인데? 소인의 <laughs> 평점은 십 점 만점이요. 아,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그러면 일단 그럼 승원이 칸은 또 넣어줘야겠죠? 슬리브에 이어서 어, 뭐가 많네. 어, 어디다가 해야 될까? 음, 응원봉 포카처럼 이쪽에다가 두는 게 낫겠죠? 일단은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